아, 네, 찾았습니다. 오늘 저희가 도착 건수 성남에 도착했고요. 엘에프 차량 보러 왔습니다. 엘에프 차량인데 디젤 모델인데요. 이천십육 년식에 십일만 킬로미터 타신 차량, 제가 현장에서 차량 상태 확인하러 왔습니다. 자, 검정색 모델이고, 자, 십일만, 십일만 팔천 킬로미터 타셨고, 버튼 시동, 내비 후카, 하이패스, 하이패스 있고요. 그 다음에 stop and go 되어 있고, 드라이브 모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운전석, 조수석, 통풍 시트까지 들어있는, 어, 크루즈, 크루즈 옵션도 되어 있고, 옵션이 좀 풍부한 스타일하고는 비교, 비교 불가인 차량입니다. 스마트 등급입니다. 그러니까 LF소나타 같은 경우는 스타, 스마트 등급 이상은 돼야지 차량의 웬만한 편의상 옵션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 그거를 좀 보셔야 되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가장 중요한 게 다른 건 뭐 큰 문제가 없지만 이 디젤 같은 경우는 음, 플라이휠 쪽에 하자가 좀 있는 차량이라서 현장에서 제가 플라이휠 상태가 어떤지 소리를 들어보고, 음, 상태에 따라서 매입을 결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엔진 상태 보시겠습니다. 엔진 보이시나요? 엔진 상태 굉장히 조용하고, 엔진 소리 이쪽에 누유는 전혀 없습니다. 누유 전혀 없고, 아, 보시는 바같이 누유 전혀 없고요. 엔진 소리 굉장히 조용하고, 플라이휠 같은 경우는 확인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플라이휠 같은 경우는 시동을 켜놓고 악셀을 밟, 밟게 되면 이런 소리가 나지 않고 다라락 다라락 휠, 플라이휠이 돌려주는 날개 같은 모양인데, 그게 이제 깨지거나 문제가 생겼을 때 거친 엔진음이 나, 나, 납니다. 그래서 저 이걸 갖다가 현장에서 가장 먼저 확인을 하고, 플라이휠 문제, 고질병인 플라이휠 문제는 없는 것으로 판단했고요. 자, 누유 상태도 전혀 없고 일 인 신조차로 타신 차량이라서 이번에 펠리세이드로 바꾸시면서 차량 판매를 해주셨기 때문에 제가 믿고 거래할 수 있었습니다. 차량 같은 경우는 좀 외가, 외, 외판이 몇 개 있는데요. 앞범퍼하고, 자, 밑에, 밑에 부분에 살짝 뭐 찍힌 부분하고, 뒤쪽에 범퍼 쪽 하고 뒤에 후미등이 깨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요쪽에 판은 한 세 판 정도 있고, 후미등 깨져 있는 상태, 그 정도의 차량의 외관 상태이기 때문에 이건 제가 입고해가지고 후미등 갈고 판금도색 세 판 깨끗하게 해가지고 이제 판매를 시작할 거고요. 검정색 같은 경우는 황금도색을 잘못할 수가 없습니다. 색깔이 워낙에 잘 맞는 색이기 때문에 검정색은 판금도색에 대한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뒷좌석 상태하고요, 앞좌석 상태 보시면 알겠지만 신조차로 한 번만 운전하신 차량이라서 차량 상태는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저희가 사고도 없는 차량으로 판명돼서, 자, 이제 시운전 한번 해보고 현장에서 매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브레이크를 풀고요. 네, 차는 이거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요즘 디젤차, 수입 디젤차가 인기가 많은데 왜 수입 디젤차 사시는지 이해가 안 될 정도로, 와, 잘 나갑니다. 잘 나가고요. 소리, 전 디젤차라고 소리가 굉장히 클 줄 알았는데 대박인데요. 이거 제가 출, 출동차로 써도 될 정도로 연비도 좋고, 연비 같은 평균 연비가 지금 대략 봤을 때 십팔 킬로미터 좀 안 되게 나오셨는데 고속도로 주행하시면 이십 킬로미터까지 나올 것 같습니다. 와, 차도 잘 나가고 이거 연비 짱이, 연비도 짱이고 이거 상태가 너무 좋은데요. 음, 제가 탐나는 차량인데요, 이게. 음, 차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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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시운전하니까 더 차량에 대해서 신뢰도가 좀 올라갑니다. 이게 지금 LF소나타 같은 경우는 엘피지나 휘발유 차량 같은 경우에 특히 중고차 시장에서 잔고장이 없기로 유명한 차량입니다. 그 잔고장이 없는 차량으로 유명, 유명한 차량이라서 제가 만약에 누가 아는 지인이나 저희 가족에게 차량을 소개, 중, 중형 세단을 소개하라고 하면 저 같으면 가격, 가성비 가장 좋은 LF소나타를 소개하거든요. 천만 원도 안 되는 가격에 이천십육 년식 차량, 스마트 등급 차량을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휘발유나 엘피지 차량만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오늘 제가 직접 처음 제가 매입하는 차량, 디젤 차량은 처음 매입하는데 디젤 차량도 상태가 너무 좋네요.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도 제가 현장에서 차 상태가 너무 좋아서 매입을 했고, 그 감가상각은 항상 똑같습니다. 외부 판금도색 실비용, 그 다음에 수리 있는 부분 감가됐고요. 다른 사고, 큰 사고나 이제 골격사고 같은 건 전혀 없고요. 앞쪽에, 앞범퍼 쪽에 단순 사고, 판금 한번 하신 적 있고, 사고 이력도 크게 없는 차량이라서 제가 현장에서 쿨하게 최고가로 매입을 했습니다. 요즘에 디젤차가 좀 어렵긴 한데 그래도 장거리나 여-, 연비 때문에 그래도 용도가 있는 차량이라서 찾으시는 분들은 가격 대비 괜찮은 연비 좋은 차량을 찾으시면 차잡스 연락 주시면 제가 직거래 시스템으로 판매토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